근데 우리 사회도 또 가만히 생각해보면 목적이 없어지고요. 뭐가 남았냐면 비전만 남았어요. 네. 뭐가 되고 싶다, 이루고 싶다, 하고 싶다는 많은데 왜 그걸 해야 되는지, 그걸 통해서 궁극적으로 뭘 얻을 것인지에 대한 질문은 많이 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미감을 사람들이 잘 못 지키죠. 야망은 가득한데 자기 삶의 깊은 의미를 느끼는 사람이 없는 거죠.
저희 진정성의 여정 책 안에 보면 10개의 키워드가 있잖아요.
네네네.
거짓의 삶을 의미하는 3가지 키워드, 그리고 진짜 진정성을 회복하는 그 단계로서의 7가지를 말씀 주셨는데, 그 10가지 키워드가 어떤 건지 잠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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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기억하는지 모르겠네요. 첫 번째는 <laughs> 네, 우리를 이렇게 거짓 삶으로 유도하는 세 가지 키워드가 있다.
네.
그게 하나는 불안이라는 거죠.
네.
우리가 불안에 포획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알게 모르게 권력에 종속되어 있다는 거죠. 그건 뭐 눈에 잘 보이진 않지만 사실 거대한 권력 안에서 기생하는 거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기심이라고 하는 욕망이죠.
이기심.
뭐 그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거기에 함정에 빠져 있을 때 우리가 거짓 자아를 만들어내게 된다.
네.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7가지 관문들은 이제 진정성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성숙으로 이 진정성을 이해할 필요가 있겠다.
네.
그래서 성숙의 과정, 또 죽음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삶은 결국 유한한 것이고 인생이 그렇게 어느 날 끝나는 거라면 어떻게 하나의 작품으로 자기 인생을 살아야 될까에 대해서 죽음이라고 하는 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네. 죽음이 두 번째에 나와서 굉장히 의아했어요. <laughs> 죽음이 마지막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아, 네. <laughs> 아, 근데 어떻게 보면 그 책에도 조금 쓰긴 했지만 진정성 있는 삶을 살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죽음을 자각하는 것 같아요. 죽음은 자기 삶을 굉장히 진실하게 마주하게 하는 엄청난 힘이 있는 거죠. 근데 그동안 우리 사회는 죽음을 바깥으로 몰아낸 겁니다. 그게 뭐냐면 죽음에 대해 생각하지 않도록 하는 거죠. 오히려 생명을 찬양하잖아요.
네.
예, 뭐 방송이든 매체든 광고는 다 생명을 찬양하죠. 또 실제 우리 사회도 죽음을 바깥으로 다 몰아냈죠.
네.
장례식장이 도심 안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아.
흉물이 되어 있죠. 죽음에 대해서 말하는 건 좀 금기처럼 생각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아무 준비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죽음이라는 사건이 당혹스럽잖아요. 근데 이미 우리는 죽음 수밖에 없는 운명을 갖고 있다는 걸 미리 전제하면 내가 이 삶을 연역적으로 살 수 있다는 거죠. 죽음을 생각해놓고 오늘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그럴 때 내가 지금 이 삶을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를 발견할 수 있는 거니까 죽음이야말로 진짜 먼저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네, 되게 중요한 키워드라고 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성숙과 죽음, 그 다음에는
네. 뭐 제가 꼭 그걸 순서대로 나열하는 것은 아닌데 그 외에 이제 고난과 시련이라는 것도, 네, 제가 집어넣었죠.
네네네네네네. 아, 네네네.
우리는 고난을 겪어야만 그때서 뭔가 생각하거든요. 평상시에는 안정성이 있을 때는 사실 감각도 예민하지 않고 현실을 계속 정당화하고 모순을 못 보게 되잖아요.
네. 아하.
그런데 이제 고난이라고 하는 사건을 딱 당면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었던 전통적인 패러다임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을 마주한 거니까 이전에 생각하지 않던 걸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자기가 잘못되었던 과거를 이제 발견할 수 있고 새롭게 자기를 탄생시키는 경험을 만들어내니까 고난이라는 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서사였네요.
네, 서사네요.
네.
이제 아까처럼 죽음을 또 전제해 놓고 보면 자기 삶이 이제 하나의 스토리라는 거죠. 이제 그걸 이제 서사라고 표현한 건데, 이 진정성의 문제는 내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질문이거든요. 근데 내가 누구인가를 무슨 재주로 설명할 수 있을까?
그렇죠.
수많은 철학자들이 질문을 던지고 심리학자들이 고민하지만 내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누구도 명료한 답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근데 최근에 이제 포스트 모던 계열의 인문학자들은 자아라는 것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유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가 다르고 내일의 나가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죠.
실제 그 생물학적으로도 인간의 체세포가 뭐 6개월, 18개월 정도 지나면 모두 다 바뀐대요. 그러니까 진짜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모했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자아는 끊임없이 자기가 어떤 일관된 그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붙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걸 꼭 나쁘게 생각할 건 아니고 오히려 그걸 자기 삶의 서사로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어디에서 태어나서 어떤 삶의 경험과 우여곡절 끝에 지금 여기에 있는지, 그리고 장차 내가 살아갈 미래의 이야기는 어떻게 끝나게 되는지를 한편의 서사, 한편의 스토리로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게 자기 정체성을 복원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힘이라는 거죠.
네. 저는 그 서사라는 단어가 너무 멋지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보통 그 개인의 삶을 되돌아봐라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뭐 스토리라는 단어를 쓴다든지 뭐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얘기를 하는데 서사라고 하고 그 책 그 주제별 앞부분에 약간 신화적인 이야기들도 많이 넣어주셨잖아요.
음, 네. 네네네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내 이야기도 뭔가 좀 위대한 어떤 영웅의 이야기처럼 될 수도 있나?
그렇죠. 어, 맞아.
라는 생각이 책을 읽으니까 자연스럽게 좀 들으면서 마음이 좀 따뜻해지고 좀 힘이 생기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목적이라는 키워드를 또 사용을 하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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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목적이라는 건 우리 삶의 궁극적인 최종 결과이기도 하고, 그 목적이 있기 때문에 내 삶의 난관과 장애들을 극복해야 되는 동기가 생기죠. 네, 되게 목적이 없는 사람이 좌절하기 쉽거든요. 쉽게. 근데 목적이 있는 사람은 어떤 경우든 그 좌절과 난관을 다 의미 있는 경험으로 해석하는 힘이 생기고 동기가 생겨나겠죠. 그래서 열정의 원천이기도 하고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가는 용기를 주는 것, 그런 게 목적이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우리 사회도 또 가만히 생각해보면 목적이 없어지고요. 뭐가 남았냐면 비전만 남았어요. 네. 뭐가 되고 싶다, 이루고 싶다, 하고 싶다는 많은데 왜 그걸 해야 되는지, 그걸 통해서 궁극적으로 뭘 얻을 것인지에 대한 질문은 많이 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사람들이 잘 못 지키죠. 야망은 가득한데 자기 삶에 깊은 의미를 느끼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비전이라는 것도 요즘 또 가만히 들여다보면 비전도 희미해졌어요. 왜냐하면 비전이 실현되지 않는 세상을 우리가 만나고 있잖아요.
음. 아, 그렇죠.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자기 꿈이 이루어진다고 보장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3포, 5포, 7포 이런 세대들이 출현하고 있고 일찌감치 미래를 접고 현재에 만족하는 사람들이 생겨난 거죠.
음, 음, 음,
저는 그런 걸 생각해보면 역설적으로 다시 목적을 복원해야만 비전으로 더 이상 사람들을 동기부여시킬 수 있는 세상은 아니고 비전으로 자기를 고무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내가 이 삶을 왜 살아가는가, 내 삶의 최종 결과가 무엇인가를 발견하는 일이 더 중요한 화두가 된다는 거죠.
음, 음, 어, 네.
그런 면에서 목적은 진정성이 핵심적이죠.
그 목적을 발견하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어떤 헌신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목적이 만들어졌다면 그 목적을 향해 길을 가야 되는데 그 목적과 갭이 생긴다면 결국 목적은 공허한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목적과 현실 사이의 갭을 좁히려면 헌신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건 이제 어딘가에 막 자기가 희생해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니라 그 목적과의 갭을 좁히는 조금 더 일관된 삶, 좀 더 도전적인 삶을 이제 헌신이라고 표현한 거죠.
음. 그래서 저는 마지막에 일상으로 딱 이 키워드가 나온 게, 야, 이거, 야, 여기에서 이제 책의 깊이가 드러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아, 근데 적발하셨네요. <laughs> 네. 네. 이제 결국 마지막으로 돌아오면 결국 내 눈앞에 있는 삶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 눈앞의 삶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펼쳐져 있진 않죠. 나는 능력도 부족하고 주변에 나를 방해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내가 갖고 있는 자원도 한계가 있고 그렇다면 과연 이 일상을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가 결국 최종적으로 핵심적인 질문이 되는 거죠.
음,
큰 꿈은 갖되 다시 그걸 현실로 내려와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퍼스트 액션을 찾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음, 아,
되게 사람들은 이제 이상만 생각하다 보면 좌절하기 쉬운데 그 퍼스트 액션을 하고 있으면 절대 공허하지 않고 무력하지 않다는 거죠.
음,
되게 이제 우리가 현실에 쉽게 좌절하는 이유는 그 퍼스트 액션을 안 갖고 있을 때거든요. 근데 내가 작지만 무언가를 지금 하고 있다면 그게 이제 용기를 주고 희망을 줄 수 있다. 그런 면에서 일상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런 얘기를 마지막에 좀 담고 싶었죠. 네.
아. 그 책을 쓰시면서 가장 좀 어려웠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세요? 10가지 키워드 중에.
굉장히 설명하고 싶었어요. 사람들과 함께 공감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사실은 이기심이에요. 네.
아,
그걸 넘어서지 못하면 진정성이라는 문제가 되게 요원할 것 같다.
어,
예. 근데 사람은 원래 되게 이기적인 면을 누구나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이기심만큼 내가 이타심이라고 하는 걸 동등하게 가지고 있는가. 예. 그리고 때로는 더 큰 꿈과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타심의 세계로 옮겨갈 수 있는가. 그건 저 자신에게도 마찬가지고 제가 만나는 많은 직장인들과 얘기하면서도 아, 이게 우리한테 큰 턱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음,
그러면서 그 얘기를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이기심이라는 것이 아니, 그러니까 나라는 것이 나 자신이 아니라 사실은 전체성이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나는 혼자 독립되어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와 깊이 연루되어서 공존하는 게 나라는 거죠.
음,
예, 근데 우리는 어느 순간 나는 나야, 너는 너고, 나는 내 인생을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며 살면 돼, 이런 생각을 쉽게 하기 쉽지만 내 삶은 누군가와 깊이 연루되어 있다는 거죠.
음,
예. 그 사실을 어떻게 사람들과 얘기할 수 있을까 되게 어려웠고요.
음.
이 진정성의 문제 중에 큰 도전 중에 하나는 나를 버리고 내가 전체 일부임을 받아들이는 것.
어,
이런 게 진정성 있는 삶을 살아가는 되게 중요한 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책에 다 표현은 안 돼 있습니다.
어. 네.
<laughs> 근데 강조는 하고 싶었죠.
아, 이기심이라는 거.
네네네. 네, 이기심을 어떻게 넘어설 것인가.
네, 네. 어, 네.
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책을 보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보면 책이 좀 도움이 더 될 겁니다 라고 좀 조언을 하실 만한 부분이 있으실까요?
저도 이 책을 놓고 같이 읽으면 좋겠다. 누군가랑. 그러니까 혼자 읽지 말고, 네, 함께 읽는 게 참 좋겠다.
아, 함께.
그래서 얘기를 풍성하게 많이 했으면 좋겠다. 제가 사실 이 책에 답을 주고 싶었던 건 아니거든요.
네.
함께 얘기하면서 그냥 여러 가지 답들을 같이 내놔보고, 예, 논란이 일어나면 좋겠다.
네.
<laughs> 그게 오히려 이 책을 잘 활용하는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네요.
아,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